그들이 얼마나 고행을 하고 얼마나 고통받고 얼마나 수련을 열심히 하는지 여러분들은 잘 아셔야 됩니다. 뭐 고통받고 이 표현은 잘못됐어요. 고행 자체를 빠르게 표현하다 보니 잘못 표현한 거예요. 사실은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결정 중에 하나가 그게 바로 출가하는 결심입니다. 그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그걸. 출가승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큰 고행인지를. 출가자들은 영혼의 맑음을 위해 끊임없이 자기 절제와 싸워야 한다. 이걸 결핍의 아름다움, 절제의 미덕이라고 그래요. 저희들은. 저도 한때는 스님이었습니다. 선방을 막 내 집처럼 알고 살던. 그리고 마음의 빗장을 열기 위해 처절한 구도심이 있어야 한다. 이건 뭐 엄청나게 기본으로 지켜지는 이건 뭐 팩트겠죠. 그것이 출가승들의 본분이며 사명이다. 세상 사람들은 조금만 힘이 들어도 출가할 생각도 없으면서 출가할 꿈을 꾼다. 이건 맞는 말이에요. 물론 출가를 하는 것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다. 이건 거룩한 행위죠. 그러나 자신의 영혼을 맑히는데 목적을 두고 출가를 해야지 삶의 도피처로 출가를 꿈꾸어서는 안 된다. 옛날엔 대다수가 막 배고픈 시절이 있어서 그때는 막 몇몇 슈퍼스타들의 큰 별들이 있죠. 큰 스님들, 선지식들 빼고는 배고픈 시절에는 뭐 도피처로 그렇게 출가를 꿈꾼 분들도 개종에 있었다고 하더라고. 저희 사형들한테 물어보니. 그리고 또 있다. 왜 사람들은 쉬고 싶을 때 다들 자연을 선택하는 것일까? 그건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본성이 있죠. 우리 본성은 자연을 닮았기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 자자에 그를 연자잖아요. 스스로 그러한 건 창조적인 원리, 창조적인 에너지, 그건 곧 하나님의 마음이고 부처님의 마음이라는 거죠. 자연이 가진 정직성과 그리고 여러분이 가진 순수성이 서로 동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건 굉장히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데 자연이 주는 그런 순수성, 정직성, 그리고 여러분이 가진 순수성, 정직성이 서로 동한다니까 그게 아시겠죠? 그리고 자연이 주는 그 오로지 살리는 기운만 있어요. 자연은 스스로 자자에 그러려는 스스로 그러한 건 창조 기운이기 때문에 창조는 오로지 살리는 기운에만 합류합니다. 그게 생명이 주는 순환의 힘인데 그 힘을 믿으십시오. 예를 들어 중증의 말기 암 환자가 산으로 들어가서 자연이 주는 힘은 생명의 순환의 힘이니까 말기 암 환자가 산으로 들어가서 살아난 경우만 봐도 그렇다. 이런 경우 많잖아요. 우리 주위에도 말기 암 환자 많고 저한테 막 우리 집에 우리 선원에는 말기 암 환자가 막 거쳐가는 일종의 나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다수가 많은 분들이 찾아오는데 전부 다는 말고 수용할 능력도 안 되고 몇몇 인연되는 분들이 나루터처럼 정거장처럼 거쳐 지나가요.
그들은 한결같이 시한부 판정을 받은 사람들이며 병원 치료를 일체 거부한 채 산으로 들어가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다. 이거 뭐 병원 치료를 하지 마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이 메시지는 잘 여러분이 헷갈리지 않으면 좋겠는데, 병원 치료를 충분히 잘 받되 케어를 잘 받고, 여러분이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손 놨을 때, 의료 행위로서 더 이상의 기적을 바라지 못할 때, 그럴 때 산에서 자연이 주는 순환의 힘을, 자연이 주는 순수성과 정직성을 한번 믿어보라는 거예요. 온몸을 맡긴 채. 이것은 모든 것을 자연에 맡긴 결과라. 지금의 텍스트는 쉼입니다. 쉼, 휴식. 그들은 하나같이 먹고 자는 것을 자연과 함께하며 순리에 몸을 맡긴 결과다. 수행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다. 모든 것을 순리대로 행하지 않고 조급한 마음에 빨리 깨달으려고 하고 또 그 도에 집착한다면 결과 또한 늘 비급함에 물들 수밖에 없다. 제가 도를 가르쳐보면 내가 그랬죠. 수행자들은 성격별로 유형이 있다고. 첫째가 집착형. 너무너무 도에 집착해요. 둘째는 과시형. 내가 무슨 도를 닦았는데 누구 선사랑 아는데 어떤 도인하고 친하다는 둥. 과시형. 그리고 내가 무슨 학벌이 뭔데. 그리고 세 번째가, 첫 번째가 집착형, 과시형. 세 번째가 그거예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뭐 그건 그렇다 치고 뭐 본질에서 멀어진 거니까. 따라서 집착한 도는 오래 못 간다. 그러다 보니 깨닫는 것도 더디고 느리기만 하다. 집착하는 경우에만입니다. 그리고 서로 깨닫는다고 해도 큰 각을 이루지 못하고 더 큰 이기적인 자아와 합일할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여러분 휴식하면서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몸이 아픈 사람은 자연에 몸을 맡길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고, 수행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이기심이 완전히 녹아 없어질 그런 시간이 필요한 법입니다. 쉬어라. 쉬면서 최대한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 주어라. 그러다 보면 몸이 주는 메시지가 있다. 그리고 마음이 들려주는 강력한 침묵의 언어가 있다. 침묵은 언어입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그 느낌을 주시하라. 이게 첫 번째 텍스트인데, 두 번째는 첫 번째 단추가 쉼, 휴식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두 번째 단추는 제가 저 밑에 강당에는 뭐 강당도 크진 않다마는 칠판이 있는데 두 번째 텍스트는 이거예요. 주제는 봄. 첫 번째가 쉼, 이게 마음을 치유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가 봄. 봄은 자신의 삶을 돌아봄입니다. 아시겠죠? 두 번째 거 한번 진행해 볼게요.
두 번째 명상의 단추는 봄이다. 즉 봄은 돌아봄의 준말이다. 뇌기억 속에 저장된 자기 삶을 돌아보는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다. 뇌기억은 다 가짜 마음입니다. 즉 뇌파일 수련 중에 첫 번째 단계인 알고 있는 모든 기억을 삭제시키는 과정이 바로 봄의 과정이다. 이 과정은 반복의 연속이다. 무슨 말이냐면 반복적인 패턴은 조금은 지루할 수도 있다는 말이다. 그러나 이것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뇌기억을 바라보고는 있지만 끊임없는 반복은 우리 뇌의 발달을 돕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것이 없기 때문이다. 우리 뇌기억은 편도를 말해요. 물론 우리 뇌는 지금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지속적으로 진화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인류가 문명이 발달하면서 이 단백질 섭취하고 육고기를 섭취하면서 우리 뇌가 진화를 하기 시작했는데 급속도로 인류 지구 문명과 함께한 거예요. 이 뇌의 진화는. 따라서 지금도 과학과 문명이 진보하고 있고 진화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 뇌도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다는 과정입니다. 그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우리 뇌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좋다. 따라서 명상을 생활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 두 번째, 바라본 명상은 아주 중요하다. 바라본 명상은 아주 기초적인 과정이긴 하지만 깨침이 일어나기 위한 하나의 관문이다. 즉 공을 알아나가는 하나의 과정이라고 보면 된다. 먼저 공을 알아야만 공을 타파할 수도 있고 나아가 공과 몸의 경계도 허물 수가 있는 것이다. 깨달음은 고도의 정신집중을 필요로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깨달음이라는 건 아무나 몰두하고 몰입한다고 해서 깨달을 수가 없어요. 따라서 집중된 의식은 고도로, 진리로 가기 위해 꼭 필요한 관문이고 절차인데 이게 헷갈리면 안 됩니다. 고도로 집중된 의식이 되기 위해선 반드시 돌아봄의 시간이 필요하다. 돌아봐야 참회할 수 있고 자기 과거사를 돌아봐야 회개할 수 있고 돌아봐야 이기적이고 잘못 살아온 자신을 끌어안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씩 명상은 순서가 있다. 조금씩 아주 조금씩 한 계단씩 수준 있는 명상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선 뇌기억을 바라보는 일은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돌아봄입니다. 원래 자아는 힘이 없다. 그런데 자신의 내면을 바라봄으로 해서 자아가 앞으로 나아갈 힘이 생긴다. 이건 맞는 말이에요. 원래 자아는 힘이 없습니다. 자아는 그냥 자아일 뿐이에요. 그게 여러분이 힘이 있다 없다는 여러분 관념입니다. 자아는 그 힘을 바탕으로 공의 경계를 허물어 나갈 것이다. 공은 막 여러 가지 경계가 있어요.
도는 공만 알아서는 절대 안 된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허무주의에 빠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이걸 무기공이라고 해요. 공은 아는 단계가 있고 이걸 실체라고 해요. 또 공은 되는 단계가 있습니다. 또 공과 합이라는 단계, 그걸 실상이라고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을 보는 단계가 있는데 그걸 도의 실현이라고 해요. 그래서 다음 단계를 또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두 번째 텍스트입니다. 돌아봄. 봄입니다. 세 번째 명상의 단추는 움이다. 움이 뭐냐면, 또 여러분이 이게 제 책에 없는 관계로 제가 하나씩 하나씩 텍스트를 적어 드릴게요. 처음엔 쉼, 그죠? 쉼, 휴식이었죠. 그 다음에 봄, 돌아봄이었죠. 움은 놓음의 준말입니다. 놓음. 이렇게. 움은 놓음의 준말이에요. 놓음. 움은 놓음의 준말이다. 말 그대로 뇌기억에 저장된 삶을 통째로 놓아버리는 명상이다. 이게 긍정명상입니다. 이 공부법이 뇌파일 수련 명상법이지만 원래는 긍정명상법 이렇게 제가 컨텐츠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고 있는 모든 기억과 잊고 있는 모든 기억까지 뇌파일 수련을 통해 일체를 삭제시키는 그런 과정이다. 움은 놓음의 준말입니다. 놓기 위해서는 일체를 삭제시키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리움도 놓고 서러움도 놓고 일체를 놓는 시간이다. 사람과의 관계, 그리고 억압과 상처, 분노, 공포 등 모두를 놓아버리면 된다. 놓는다는 것은 공을 타파한다는 말이다. 공은 반드시 타파하여 행위와의 간격을 없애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공에 물들어버리거나 공에 빠져버리면 그 공 안에서 완전한 진리로 개벽을 못 시킵니다. 따라서 그 공을 타파하고 밖으로 나오라는 말이에요. 그래야 공과의 격차가 줄어들고 경계가 없어지고 허물어지는데, 여러분은 공의 격차와 공의 경계에 빠져버리면 그 격차가 현저하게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그걸 줄여나가는 포인트를 잘 못 찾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다는 거죠. 공은 반드시 타파하여 행위와의 간격을 없애야 한다. 금방 읽어드렸죠. 그것이 곧 경계를 허무는 것이고 깨달음으로 가기 위한 지름길임을 명심하라. 명상은 큰 지혜로 나기 위한 하나의 행위이다. 따라서 처음 명상에 입문을 하게 되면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하다. 즉 자기가 알고 있던 상식들이 공 앞에 모두 허물어진다. 이건 공의 허물어짐이 있습니다. 이걸 성불이라고 해요. 이때 한 가지 주의할 것이 있다. 공을 알고 이해했다면 거기에 머물지 말고 반드시 공을 타파해야 한다는 거죠. 이게 텍스트는 제 책의 내용입니다. 이건 마음을 치유하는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방법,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
그 공을 반드시 타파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른 명상이다. 만약 공을 알고 그 공에 빠져버리면 더 큰, 더 큰 자기중심적 개체와 만날 수밖에 없다. 그리 되면 큰 각을 이룰 수도 없을 뿐더러 더 큰 이기적인 자와 합일하여 집착의 도를 가질 수밖에 없다. 이런 도는 솔직히 죽은 도이다. 죽은 도예요. 여러분, 이걸 무기공이라고 합니다. 공에 집착하면 마치 자기가 도가 다 된 것처럼 행동하고 말한다. 절대 아닙니다. 그렇게 하는 것은 도가 된 것이 아니라 도에 물들어버려서 그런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학습된 도는 도를 이해한 것에 불과하다는 말이다. 이 학습된 도란 유튜브 참고하시면 됩니다. 제 다른 코너. 따라서 도는 아는 것이 있고 도는 되는 것이 있다. 그리고 나아가 도를 보는 것이 따로 또 있다. 이게 제가 또 재밌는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농 공부가 왜 좋냐면 이 긍정명상법이 첫 번째 있는 게 무극입니다. 이게 무예요, 무. 여러분은 허공에서 여러분 본질과 본성이 허공이라니까, 본체가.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이 조건이 되어 중간에 그림을 보세요. 새까만 거. 여러분 자신이라니까. 조건이 되어 어느 날 허공에서 나왔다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깨닫게 되면 마지막 오황극 그림인데 이렇게 황극, 무극, 태극, 황극을 순서대로 거치는데 이걸 점진적인 명상의 단계별 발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어 돈수도, 돈어 점수도 다 옳은 겁니다. 서로 견해 차이만 있는 것이. 이렇게 황극의 마지막 이렇게 오황극의 몸을 가지고 즉 깨달아서 성불하여 천하사 대로를 활보한다. 즉 천지를 경영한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뭐 도는 절대로 복잡하지 않아요. 도는 직관의 영역과 추리의 영역 두 개밖에 없다고 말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아가서 여러분이 절대로 그 공을 학습에 물들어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왜 사람들은 그 도에 들기는 드는데 하필이면 왜 전부 다 그 공에 갇혀버리는 걸까요? 알기는 알았는데 공에 갇힌 깨달음이라서 그런 것인데, 따라서 그것을 아는 순간 그 공에서 빨리 빠져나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그 공에 들어가면 어떤 유혹이 있고 어떤 큰 가르침, 따뜻함이 있어도 그걸 그 공에서 타파하고 안 나오려고 합니다. 그 유혹, 너무나 달콤하고 유혹적이어서 그 안에 갇혀버려서 안 나와요. 그게 다는 아닌데. 도를 아는 것은 공을 이해한 것이므로 도의 실체를 바로한 것이고, 도가 된 것은 공을 타파한 것이므로 도의 실상을 깨친 것이다. 나아가 도를 보는 것은 공과의 경계를 허물고 있는 그대로의 본질을 보는 것이므로 도의 실현이라고 말할 수 있다. 아까 설명드린 거예요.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지만 그 실체는 분명히 다르다. 마음을 깨치면 공을 안다. 이것이 불변의 진실이다. 그런데 그 공마저 타파하면 마음을 태동시킨 생명과 만난다. 그 생명이 바로 우리의 뇌의식이다. 뭐 이건 자주 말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의 어제는 제가 마음의 3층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줬잖아요. 그럼 제가 오늘은 이 마음의 순환 원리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순환계인데 맨 안쪽에 있는 게 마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생명이고, 여러분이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걸 무한우주라고 그래요. 무한우주. 이걸 한번 봐주십시오. 여러분은 공을 타파하고 그 공을 완벽하게 완전히 타파해서 공과 합의라는 이유가 맨 안쪽에 있는 게 마음입니다. 두 번째가 생명이고 세 번이 무한우주에, 이걸 순환계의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이걸 순환도를 그리면 이렇게 그려요. 순환계를. 여러분 마음자리가 순환하는 사이클을 이렇게 그리면 패턴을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잘 이해해 주십시오. 이걸 무한한 우주를 우리는 대정이라고 그래요. 대정은 우리의 정신인데 이 정신이 만물만상을 만들었고 삼라만상 일체를 창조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조건에 의해 사람이 만들어진 것뿐이다. 이건 뭐 어제도 했죠. 따라서 여러분은 요 긍정명상법을 잘 인지하고 숙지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쉼, 휴식입니다. 첫 단추, 명상의 첫 단추. 제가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 텐데, 이 순환 우주인 무한한 우주, 생명을 포함하고 우리 마음자리를 포함한 이 순환계 우주를, 여러분은 무한우주를 포함한 이런 정신, 이걸 정신계라고 그래요. 이게 대정입니다. 이 대정이 여러분 몸인 소정을 놔둔 건데, 유정으로. 이건 무정이에요. 무정의 결정체고 총체니까. 그래서 첫 번째가 제가 쉼이라 그랬죠. 휴식. 두 번째가 봄, 돌아봄. 여러분의 과거적 기억의 정보를 다 돌아보고 털어버려야 됩니다. 이게 긍정명상의 핵심이에요. 세 번째가 움입니다. 움. 노움의 준말이죠. 일체를 다 놓아버려요. 보고 듣고 말하고 느낌의 결과로 알아왔던 모든 걸 다 놓아버려요. 그래서 놓고 또 놓는 가운데 여러분이 완전하게 본래 무인물, 절집의 표현으로 원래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 자리에는. 따라서 여러분이 없는 그 사실을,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 사실과 합의해서 천하사대로를 활보할 수 있는 그런 대정을 증득하는, 그리고 합의라는 그런 정말로 정말로 따뜻한 그런 가슴 따뜻한 그런 도인 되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치유하는 방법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